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일 장 찬양합니다. 이백오십일 장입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 죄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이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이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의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이게 씻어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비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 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거짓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팔 장입니다. 사사기 팔 장 십 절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찾아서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사사기 팔 장 십 절부터 읽겠습니다. 이때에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 십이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만 오천 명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헤레스 비탈 전장에서 돌아오다가 숙곳 사람 중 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신문하매 그가 숙곳의 방백들과 장로들 칠십칠 명을 그에게 적어 준지라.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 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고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브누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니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그의 맏아들 여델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었더라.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 힘도 그러하니라 하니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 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들을 떼어서 가지니라. 아멘. 어, 하나님을 어, 무시하고 또 하나님의 일을 무시하고 그 하나님의 일을 하는 어, 서임받는 자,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서시는 자를 어, 무시하는 것은 네, 그건 뭐 삼백 퍼센트 불신앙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의 징벌을 받게 되어져 있습니다. 어, 미디안의 두 왕, 어, 오늘 본문에 보면 그 이름이 세바와 어, 살문나죠. 어, 그리고 또 기드온의 용사가 하나님이 에, 친히 에, 진두지휘하시는 이 하나님의 성전을 어, 돕지 않고 자신의 안일한 이익만을 위해서 어, 선택했던 숙곳과 어, 브누엘의 사람들을 보면서 바로 이 사실을 우리가 확인하고요. 어, 우리 신앙생활에 중요한 어, 교훈을 어, 받아야만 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읽은 말씀을 가지고 두 가지 생각하는데, 첫째는 뭔가 하면 어, 하나님과 하나님의 계획과 그 하나님의 능력보다 자신의 육신적인 안위를 위해서 이기적인 선택을 한 자의 그 결과와 또 마지막에 그 결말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뭐 숙곳과 브누엘의 그 사람들을 살펴보면 여기에 대한 확실한 교훈을 우리가 받을 수 있죠. 어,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을 먼저 보시면은요. 어, 이제 기드온이 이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이제 나머지 만 오천 명과 또 그 세바와 살문나 두 미디안의 왕을 어, 이제 붙잡아서 전쟁을 종식하고 어, 돌아오는 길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일을 진행하는 기드온과 그 삼백 용사들을 계산된 그 어리석은 생각으로, 그것도 지극히 육신적인 논리를 가지고 자기들을 지키려고 어, 했던, 어, 진짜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사람을 선택한 것이 아니고 자기가 살아가는 자기 자신과 또 더 크게는 자기 성읍을 어, 지키려고 선택했던 자들의 결말을 보시면 어, 결국에는 하나님의 사람 기드온을 통해서 징벌을 어, 받게 됩니다. 어, 이 숙곳 사람들은 십육 절에 보면 어, 이 기드온이 얘기한 대로 어, 이제 그들을 어, 다 죽이죠. 어, 그것을 어, 찔레로 어, 또 들가시로 어, 숙곳 사람들을 징벌했다라고 표현하는데, 결국 에, 그 지방의 장로들과 아울러서 지도자들과 아울러서 어, 그 백성들을 징벌하는 걸 보게 됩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는 이 브누엘도 자신들을 지켜줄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있던 망대로 표현되는데 결국에는 성읍입니다. 망대는 성읍을 지키는 거기 때문에 어, 결국 그것을 뭐 헐어버렸다, 이 말은 성읍을 완전히 어, 파괴해 버렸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닌, 믿음이 아닌 나의 생각의 선택으로 살아가는 결과는 이렇게 하나님의 징벌을 받게 되어 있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위기 때 보면 그 사람이 누구인가 다 드러나잖아요. 이 숙곳과 브누엘은 지금 기드온이 하나님의 명을 받고 그것도 십삼만 오천 명을 상대해서 삼백 명을 가지고 싸우는 이 전쟁, 누가 봐도 그것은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불가능한 전쟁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모든 미디안 군사를 파하고 두 왕을 붙잡아서 죽이게 하는 이런 역사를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성적인 부분들 물론 중요하죠. 그러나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자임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위기가 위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어, 지금 믿음을 선택하면 어떤 위기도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절대적인 어, 기회가 어, 되어지는 겁니다. 그것을 모르면 결국에는 믿음 아닌 자기 안위를 지키기 위한 지극히 육신적인 것을 선택합니다. 그러면 어, 결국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날 텐데 그 이후에는 반드시 믿음 아닌 다른 것을 선택했기 때문에 믿음 아닌 다른 것을 선택하면 죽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선택하니까 우리가 영생을 얻잖아요. 그죠? 분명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멸망치 않고 했거든요. 그 믿음 선택했기 때문에 멸망 안 하는 거예요. 믿음 선택 안 했기 때문에 멸망하고 지옥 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일과 그 하나님의 일을 행하는 그 무리 속에 들어가는 <clears throat> 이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오늘 생각하셔야 될 게 뭔가 하면, 이 믿음 앞에서는 어떤 대적자도 꺾이게 되어 있다는 것. 오늘 정말 우리 가슴에 담아야 됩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버릴 땐 이스라엘이 미디안의 압제를 받았어요. 오늘 전쟁에서 승리하는 기드온도 이 미디안 사람들이 두려워서 어, 타작을 하는데 드러내놓고 타작하지 못하고 이 포도즙을 짜는 그 틀에다가 어, 타작을 했어요. 그런데 믿음을 선택하니까 하나님은 그들을 이길 수 있는 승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기드온 삼백 명의 용사는 삼백 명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어, 믿음 아닌 다른 우상, 다른 것들을 어, 섬겼을 때 고통을 당했는데 이제는 회개하고 돌이켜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 기드온을 선택해서 그것도 삼백 명을 붙여서 승리케 하는 장면입니다. 결국 믿음이 승리하는 거예요, 지금. 그걸 우리가 잘 봐야 됩니다. 믿음은 이런 겁니다, 여러분. 사람의 눈에, 믿음 없는 자의 눈에 보면 시시한 것 같이 보이지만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모든 그 능력은 믿는 자에게 일어나고 그 은혜도 믿는 자에게 체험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결국 우리는 뭘 선택하면서 살아야 되느냐? 믿음을 선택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어, 그 하나님이 그 아브라함을 시험을 했어요. 어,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바쳐라. 어, 그랬을 때에 아브라함은 자기의 가장 어, 소중한 것, 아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것도 백세에 난 아들. 그 아들을 바쳤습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나의 가장 소중한 것보다 믿음을 선택했다. 그 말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입장에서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아, 하나님이 뭘 지금 원하고 계시는가? 인간의 입장에 보면 그 백세에 난 자식이 가장 소중하고 생명을 드려야 되고 내 모든 재산을 거기에 드려야 되고, 우리 부모들이 특히 한국 사람들은 자식이라면 사족을 못 쓰잖아요. 예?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믿음을 선택했단 말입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는 겁니다. 믿음을 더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인간 입장에서는 자식이 소중하지만 하나님은 믿음을 소중히 보신다, 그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이 소중하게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을 선택해야 돼요. 그게 믿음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어, 내 힘과 내 능력과 내 형편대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믿음 선택 안 해도 됩니다. 그러나 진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그 은혜가 필요하고 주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도우시는 그 긍휼하심이 진짜 내게 필요하다면 우리는 오늘 뭘 선택해야 되느냐? 믿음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일을 선택해야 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들과 함께 그 길을 갈 수 있는 그 길을 선택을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이거 믿음 생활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반면교사를 삼아야 될 어, 이 사건들입니다. 아, 어떤 위기 속에서도 믿음을 선택해야 되겠구나. 믿음만 회복하면 하나님이 다 하시구나. 이 사실을 가슴에 담고요. 오늘 또 여러분의 눈앞에 놓여져 있는 현실과 환경 문제, 어, 이 믿음의 큰 무기를 가지고 다 헤쳐나가며 승리자로서는 하나님의 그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이 승리케 하는 그 체험들이 저와 여러분의 우리 또 교회의 삶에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은 믿음으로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또다시 확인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위기 때일수록 더욱 믿음을 선택하여 그 속에 들여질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전체, 우리의 후대까지도, 우리의 미래까지도 책임져 주시는 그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